어? 이걸 못 먹는다고? 아, 근데 제국의 밀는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하냐 진짜? 아, 큰일 났네. 이거 졌는데? 왜 졌지 이걸? 끝나고 보면은 데미지 수치는 너무 아쉬운데 이속이 굉장히 좋단 말이죠. 제국간 최근판들? 아니야, 여기도 이겼지. 여기 졌고. 그러면은 봅시다. 아까 1패, 2패, 3패, 4패? 그 다음에 1승, 2승. 아, 이건 서포터. 1승? 아니, show and prove 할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여기서 더 이상 그거 안 되는 걸까? 제국은 똥이었던 걸까? 지금 보니까 제국 안간판은 이겼는데? 이거는 여러분 폐지하겠습니다. 이건 폐기가 맞다. 내가 첫 판에 뽕맛을 너무 심하게 봐가지고 허황된 꿈을 꿔버린 것 같아. 인정할게요. 제국이 솔직히 좋다는 생각은 이제 없어짐. 근데 공격력 아이템과 주문력 아이템을 함께 갔을 때 다재다능 오르는 그 스탯. 그렇다면 다음에는 원칙낫 플러스 이제 주문력템 뭔가 하나를 섞어서 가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드는 와중에 지금 이걸 적으면서 뇌리에 드는 생각 단 하나, 슈렐리아. 이건 물건이다. 아니야 님들, 슈렐리아 그게 좋아요. 스탯이 좋아. 봐봐. 주문력, 스킬 가속, 이동속도 마진이지. 원칙낫에서 공격력, 스킬 가속, 물관. 슈렐리아에서 주문력, 이속, 마젠. 이것만 해도 6개인걸? 그럼 이제 여기서 신발 이속, 도방 맨 처음에 사겠지. 그 도방 체력이 나중에는 여기 체력으로. 아, 이거 너무 완벽한데? 그러면 스킬 가속이 벌써 몇이야? 여기서 15, 여기서 10, 원칙낫에서 20. 그러면은 45죠. 깨달음 10 얻고 다재다능 10 얻어. 그럼 65. 굳이 AP를 챙기려는 이유가 있나요? 아, 굳이 AP를 챙기려는 이유라기보다는 이 AP 템을 갔을 때 이 Q선마와 E선마가 좀 더 강화되는 느낌이 있고, 두 번째로 다재다능 스택 쌓기가 쉬워지고 공격력이 다재다능 10을 쌓았을 때 원칙낫 하나만 가도 공격력이 플러스 90이 돼. 제국에서는 이 스탯이랑 이런 커브랑 다재다능 스택 이런 건 다 마음에 들었는데 결국에 아이템 자체가 나 혼자서 쓰기가 어려운 거야. 그러면 나 혼자서 쓰기 쉬운 이 녀석을 가자는 거지. 자체적 이속도 있고 마젠, 주문력. 내가 show and prove 할게. 됐지? 아씨야 한 판 해? 미치겠네. Show and prove 간다. 빡치게 하네 갑자기 사람들. 짐 싸야 되는데 편집도 해야 되는데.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Show and prove 해줄게. 나 자신의 대단함을 prove하기가 너무 힘들다. お前私が show and prove です. 슈렐리아 show and prove です. お前 신의 이것이 신의 뜻이다. 근데 일본어랑 엮는 아재 개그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스미마생 하지 마세요. 스미노프. 아이, 떠들면서 하다가 근데 개 맞았네. 노란 검이었구나. 와우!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 다리우스 です.私ちょっと恥ずかしいよ。何が恥ずかしいか。これです. 아, 恥ずかしいよ. <laughs> 젠지 상대로 슈렐리아? 보여줄게요. 보여주면 되잖아. 너 그거 맞았으면 킬각이었어. 알았지? 멘트 생각하다가 반응 속도가 늦었어 방금.
Full charging Q.
안오 안오. 나 일부러 이거 포션도 안 먹었는데. なにこれ. 아, 이거 원친자부터 가면 애들 써린 나오겠지? 이야, 육스텝 뭔데 이거?
Full charging Q.
아! 너의 스턴이 풀릴 때쯤 알고 있었다. 하지만 여기서 거리 주면서 아, 이거 W 실드 깨졌고. 요 녀석아!
빙그르르 빵.
나의 경험치 바를 유심히 보고 있었다고. 아니 근데 쿨감이 미쳤는데 이게 아이템 트리가 진짜로? 보여요 쿨감? 100초. 궁사 외감? 아. <laughs> 원래 원치나 물관템 가면은 철거 빨라요.
아하.
이거는 다음 솔키를 따기 위한 예약이랄까? 소래! 소래 포구 가고 싶다. 느려. 어, 뭐야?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거 아니지. 맞았잖아. 포굴 풀채굴. 제이스 풀 없지 않나? 이제 없죠?
다같이.
빙그르르 빵.
내가 show and prove 할게. 지금 슈렐리아 때문에 이기는 거 보이지? 중. 슈렐리아 때문에 라인 복귀 빠른 거 보이지? 이 한 번 긁혔는데 데미지 까인 거 봐요. 나와봐.
Ah, shit.
아, W 못 썼다. 이거 슈렐리아 안 썼더라면 아까? 오면서? 이야, 뭔데? 방어력, 마법 저항력 하니까 깔끔하게 10. 미쳤는데? 자, 슈렐리아 show and prove 했습니다. 더 이상 내 아이템에 토 달지 마. 왜 올 때마다 약팔이 하는 거 같냐고요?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판단은 스스로의 몫. 왜 이렇게 아파? 미쳤나봐. 미쳤나봐, 데미지. 이거 집 갔다 와도 안 밀리겠는데, 라인? 이거 하나 사오자. 이거 하나 사고 이제 저거 올리기 시작하면 두고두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너 마나 없잖아. 이것만 해도 충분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아, 저 대포 에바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블리츠 kill 아쉽고 빅토르 kill 먹은 거 아쉽지만 라인 태웠기 때문에. 그리고 얘 일단 플래시가 없어. 오, 아파. 달리야, top 오면, mid 오면 알지? 아니, 블리츠 캐리였어? 그렇지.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아, 나 mid 가야 돼. 일단 이제 빅토르 풀 있고. 근데 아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이거 하나 든든하지 않아요? 마법 무효망토? 야, 나 채팅보다 죽을 뻔했어. 아, 그렇지. 녹턴 궁 돌 때가 돼가지고 지금 두꺼비 쪽에 있거든요? 상대 두꺼비 쪽. 근데 이거 사거리 안 되니까 이거 먹고 가자. 그치. 망토만 사는 거야, 망토만. 헤르메스 안 가고. 사실 마저 차이가 얼마 안 나. 과감하게 팝니다. 그럼 5stack이네요. It's my mistake. <laughs> 괜찮아. 저거 띄우면 또 올라가.
Full charging Q.
오케이. 너무 완벽합니다. 또 사이온 이거 leash 하나 기가 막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Q 다음 W3만 해볼게요. 일반적인 그것처럼. 근데 주문력 올리는 걸 그냥 방마저 올린다고 체력 올린다 생각하자. 아, 아파. 진짜 붕 돌면 나 죽겠는데? 빨리 집 갔다가 텔로 옵시다. 이거 bottom 같은데?
Full charging Q.
그렇지! 그렇지! 왜 궁쿨 감소 안 해? 왜 두 번밖에 안 됐어? 아, 빙그르르 빵할 시간이 없다. 근데 Q 다음 W3마가 확실히 안정적이긴 하다. 특히 저런 좀 원거리 그거 하는 애들 굳이 내가 딸려고 하지 말고.
Full charging Q.
안돼 얘들아! 아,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러면. 블리츠가 플래시 Q각을 보고 있거든? 이게 좋습니다. 그거야!
Full charging Q. 다같이 빙그르르 빵.
이러고 나서 이제 뭘가? 슈랄리아 요렇게럼 가는 게 이쁠 것 같은데? 심지어 지금 본대 플레이만 해야 돼가지고 일라가 사이드 플레이 해버리니까 오히려 더 편해. 아, 못 탔어. 여기 부시까지 들어가서 써야지 저거라. 아우, 아파. 오케이 good. 이러면은 이거 팔고 이거 사면은 딱 끝. 다재다능 끝. 이러면 오히려 괜찮은데? 까비. 아니 일라오이야. 아니 OPK 해놓고 저렇게 똥을 싸버리면 이거 이렇게 하면은 블리츠 그랩 각도 볼 수 있는 거야. 이러고 나서 여기부터 이제 그냥 무조건 탱템 올려야지. 다재다능 value가 높아 슈렐 가는 게 아니라 이거 지금 연구하는 거니까 지금 이거 좋다라고 얘기할 그게 아니에요. 그래 애초에 이 슈렐리아는 왜 가게 되었냐? 그냥 미드 메이지들 상대로 이선마 해가지고 라인전 이겨먹으려고 했던 거라서 하프 AP인 거죠.
아, 진짜 친구들. 아, 빡친다 빡친다. 나도 유리한 게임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일라오이가 할 줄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슈렐리아 좋은데요? 이건 쫓아가볼만 하지. 슝 슝 슝. 어, 나이스! 이게 이렇게 되냐? 여기서 이제 탱템 무조건 탱템 올리는 게 맞아. 방어력 기반으로 절만 갑시다. 뭔데?
Full charging.
아니, 슈렐리아 은근히 쏠쏠하지 않아요 진짜?
Full charging Q.
좋아, 가자. 아, 진짜 일라오이야. 아이고야. 아, 좀 아쉽네. 쉴드가 모조리 많아. 아, 근데 이제 약간 나도 유통기한 왔어. 이템 트리가 원래 3코어쯤 딱 끝내는 느낌인데.
죽기 전에 슈렐리아! 아, 씨. 아, 뭔가 애매하단 말이지. 헐. 아, 잔인해. 그랩으로 끌려오는데 걷다 박아버렸어. 마치 1차 충돌이 났는데 2차 충돌이 나버린 그런 느낌이랄까? 아, 근데 일라오이는 진짜 주기 싫다. 얘가 내 CS 다 빨아가지고 나 아이템이 너무 늦게 떴어 이번 판. 골드 차이 볼래요? 내가 6kill 26어신데 34,000골이야. 내 CS를 그냥 얘가 혼자 다 먹었다니까? 그래놓고 저럼. 아, 힘들었다.